네, 안녕하세요. 티비 쿠루쿠루의 쿠루쿠루입니다. 네, 어, 오늘 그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퓨리 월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저도 슈퍼마리오 잼뱅이라서 솔직히 게임 방송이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롤롤롤롤로. 피치. 오케이. 가봅시다. 가봅시다. 뭔가 잘 안 들리네요. 음. 오케이. Here we go! Here we go! 좋아, 좋아. 야호! E, B, B, A도 점프, B도 점프.
가봅시다. 커벨 언더. Let's go! 제가 피치공주랑 했던 건요, 이 점프하면 하늘을 일정 시간 어, 날 수가 있습니다. 일정 시간. 시간이 막 길진 않은데 초보자한테는 좋다 하더라고요. 오케이. 쓰리디라 솔직히 이질감이 어, 생기는 분들도 계신데 그래도 가봅시다. 어, 뭐야 얘들. <laughs> Yes. 고양이 고양이. 하늘을 나는 고양이. 오케이. 우. 어렵네. Yes. 그리고 그 각 판마다 그 메달을 또 세 개씩 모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일단 제가 이 게임을 오늘 처음 해봐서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뭐 진행하다 보면 어, 죽는 구간이 있네요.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처음인데. 그래도 월드 일 다시 일에서 죽은 건 좀 그렇죠? 아, 안 되죠? Yes, 굼바 굼바 굼바. 어, 아! 아유, 동전은 나중에 먹고. 우야호! 뭐 올라가면 뭔가 있을 것 같아서 올라가 봅니다. 뭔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지? 아무것도 없으면 실망. 에이, 뭐지? 괜히 뭐 했나? 어, 어, 큰일 났다. <laughs> 아오, 무야호. 잘못했네. 오케이, 오케이. 처음부터 다시. 죽을 수도 있는 거고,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 무야호! 무야호! 오케이, 오케이. 고양이, 고양이. 앙, 앙. 오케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 평범하게 가고 싶진 않은데. 오케이, 별 하나. 이게 하나군요. 위로 왜, 왜 가라고 했던 건지. 오, 오케이, 오케이. 굼바. 뭐야, 얘. 굼바. 오오오. 와우. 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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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굼바. 웅. 네, 세이브 일단 하고요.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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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아우, 토끼. 토끼. 일단 뭐 조금씩 하는 겁니다. 아이, Yes! 토끼, 토끼! 아, 진짜 나 게임 못한다. 두 번째 별! 피치. 각 판마다 이렇게 별이 있어서 꼭 다 드시고 가셔야 됩니다. 여기 또 토관 있죠? 토관으로 또 들어갑시다. Yes. 어, 스태프가 하나 있는데? 뭐, 일단 먹, 먹읍시다. 뭔지 모르겠지만. 나갑시다. 어? 오, 예? 또 고양이가 되는군요. 아, 쓰리디라서 이게 좀 불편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또 토끼 있네. 뭐야, 이 토끼들. 아, 토끼. 뭐지? 어디 벗어서? <laughs> 고대! 고대 피치공주. 예. 아, 부수고 갑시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소관을 통해서. 어, 근데 마지막 별이 뭐였지?
좋습니다. 일단 갑시다. 어? 따다단 따단 딴 딴 따당. First clear, yes. 처음 치고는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좀 허접했죠? 예. 어렵네요. 어려워. 그 다음에 역시 이런 것도 하나씩 부숴줍니다. 하나씩 가야 되는군요. 일단 갑시다. 고고고! 변경도 되고요. 마리오로 갑시다. 마리오, 마리오로 갑시다. 마리오. 소관을 타고 제티에 그냥 천천히 하는 겁니다. 오, 헐, 헐, 헐. 잘 먹겠는데? 이런, 아이, 그냥 가요. 뭐지? 큰일 났네. 아우, 쓰리디라서 이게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렵네요. 오! 죽을 것 같아. 아, 이거 방향 전환이 쉽지 않네요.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갑시다. 뿡. 아, 또 있네. 네, 일단 갑시다. 일단 스킵, 스킵. 이거 왜 먹었지? 하하. 오케이. 마리오, 슈퍼 마리오. 마리오, 마리지. 우리 마리오 형제. 오케이. Yes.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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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별이구나. 오케이, 갑시다. 가가가가 갑시다. 근데 죽을 것 같아. 아우. 어우. 죽을 것 같아. 빨가, 빨가. 아우.
Yes. 나갑시다. 뭔가, 아, 없네. 어떻게 올라가지? 어, 뭔가 있, 있었는데. 어, 굼바. 먹을 수가 없는데. 일단 갑시다. 어, 또 굼바 있는데? 아, 이 거북이. 방향 전환이 참 어렵습니다. 아오, yes. 확실히 옛날 게임이라 방향 전환이 너무 어렵네요. 그냥 갑시다. 어? 일단 버섯집으로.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네요. 큰 박스, 작은 박스 둘 중에 하나, 선물 박스. 어차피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어? 바이바이 바이 바이 바이. 어? 죽을 것. 우와! 와. 아니 이게, 아, 내가 게임을 못하긴 합니다만, 어, 너무 어렵네요. 아, 이 게임, 게임 유튜버 풍월량님 영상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어렵네. 벌써 두 번이나 죽었네. 아, 힘들다. 오케이. Clear. Yes. Cause clear. Yes. 계속 가봅시다.
또 할 수 있나? 어, 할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네 번째 판. 일 다시 삼 정상정보 기다리삼. 올라가 보고 싶지? 뭐가 있을까요? 오, 복잡하네. 복잡혀. 갑시다. 어이구, 고양이 굼바. 어, 뽀꿈, 뽀꿈, 뽀꿈. 뽀꿈, 뽀꿈, 뽀꿈. 왠지 저기에 고양이가 있을 것 같은데. 기다립시다. 천천히 가요. 고양이, 고양이. 목숨 하나. 목숨 하나. 얼랭. 또 토관이네요. 들어가요, 그러면. 토관 있으면 갑시다. 먹을 거라도 주겠죠. 어? 저거 어떻게 먹지? 아, 안 먹어, 안 먹어. 그냥 나가요. 안 먹어, 안 먹어. 일단 클리어 먼저. 또 어떻게 먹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죽을 것 같아. 오오오오오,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좋아, 좋아, 좋아. 자, 부수고 갑시다. 오케이. 목숨 하나. 오케이, 오케이. 백 퍼센트 이거 일 다시 일도 못 깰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 아닌 느낌? 어, 이거 어떻게 가지? 죽었네. 처음부터인가? 아, 이게 시, 싫어지네, 게임. 빨리 갑시다. 망설임은 시간을 단축할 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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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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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Yes. 빨리 갑시다. 모든 걸 무시하고.
하나 더 먹고 부수고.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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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뭐야? 왜 이렇게 돼 있어? 구름, 구름이가 구름이 구름이 왔도다. 내가 왔도다. 고양이 왔도다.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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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천천히 갑시다. 오, 위치가 짧아. 오케이. 천천히 가요, 천천히. 급할 거 없잖아요. 오, 뻐끔뻐끔? 또 있네. 뭐지? 뭐 한 거요? 아하, 아, 뭐야? 덜 끝났나? 뭐지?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예! 어렵네요. 어려워. 아, 너무 어렵다. 산뜻하게 어렵습니다. 아직 일 다시 사입니다. 계속 합시다. 뭐야? 어? 태워줄게? 어, 개복치! 개복치! 남자라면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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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남자라면 스피드! 스피드! 뭐야? 어? 뭔가 스피드!
남자라면 스피드, 스피드. 오. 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너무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네, 방종하겠습니다.